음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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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바일 이 모션이 별로야. 모바일을 피씨로 낸 거라고? 아니지, 이거 피씨 새로 개발한 거잖아. 아니, 모바일 있는 거 아는데, 아니, 그러니까 모바일 있는 거 아는데 그거 이식한 거 아니잖아. 아니 그러니까 모바일 있는 거 아는데 이식한 거 아니잖아 얘들아. 이식한 거 아니면은 의미가 없어. 어디가 원조고 그런 게. 그냥 모바일이 갓게임이고 아니고는 내 알 바 아니라니까. 그거 모바일은 관심 없어요. 이거 모바일은 관심 없고 아이피가 모바일일 뿐 게임이랑은 무관하다 이거지. 모바일 언급은 모두 니첩으로 간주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저희는 모바일이 이 게임이 얼마나 갓게임인지 관심 없어요. 아니 근쌤 여러분 좀 진정해요. 미쳐버리겠네. 왜 이렇게 흥분했어? 나만 느껴져? 근쌤들 신난 거 지금 나만 느껴져? 좀 진정해 얘들아. 안 그래도 우리 재밌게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안 해도 저희 재밌게 즐길게요. 헤이! 엄지충들 조용. 엄지충들 조용. 나는 엄지로 게임하는 사람들은 인정 안 해. 엄지충들 조용. 오, 재밌다니까? 재밌는 건데 옆에서 재밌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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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은 재미없어져. 뭔 말인지 알죠? 내가 막 재밌게 하다가도 옆에서 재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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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거 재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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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아레나 브레이크 아웃이 건데 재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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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은 재미없어져. 개짜쳐. 지금 나 너무 재밌거든요. 너무 재밌으니까 좀만 진정해줘. 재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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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그만해 그만. 재밌어. 나 지금 너무 재밌어서 집중하고 있어. 너무 재밌으니까 내가 알아서 먹게 해주라. 나 지금 너무 재밌어. 그래 지금 나 딱 그 느낌 나니까 와 아시는구나. 아레나 브레이크 해보, 해보시는구나 이러면서. 원래 님들 생각을 해보세요. 야 이게 원작이 뭐가 있었는데요. 이게 피씨로 말입니다. 이게 새로 나와가지고요. 이게 원작에서는 모바일에서는 이랬는데 이게 더 다른 사람들이 보기 흥미롭겠어요 이러면, 아니면은 딱 봤을 때 어 이거 뭐야 새로운 게임이네 이게 더 흥미롭겠어요. 새로운 게임이네 이게 더 흥미롭잖아. 우리 완전 새로운 게임인 척하죠. 우리 처음 보는 게임인 척. 우리 약속 약속. 우리 다같이 새로운 게임인 척 합시다. 문 열기. 어 문 열기 있어. 개쩔어. 어, 씨발 봐. 옷도 뒤집. 어 뭐야 이거? 이런 건 이제 제가 물어봐도 되잖아요. 님들 레이더 스테이션이 이 맵에 있어요? 그럼 이제 이런 거 이제 대답해주면 그게 이제 좋은 근쌤들이. 어, 아 협곡키야 이 맵이 아니고? 왜 이러면 얼마나 좋아 이러면 어? 얼마나 좋아 얘들아. 아, 지금 완전 님들 뭐랄까 님들 방금 셰르파 같았어요. 대답해줄 때 님들 좀 카리스마 있었어 방금.